세상에는 수많은 남자가 존재하지만 어떤 남자는 여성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고 어떤 남자는 필사적으로 노력해도 거절의 아픔만을 겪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 차이가 외모나 재력 혹은 타고난 운명에 있다고 믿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우리가 차마 직시하지 못했던 거대한 심리학적 메커니즘이 숨어 있습니다. 오백 년 전 권력의 본질을 꿰뚫어 보았던 니콜로 마키아벨리는 인간의 욕망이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힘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어둡고도 매혹적인 심리의 심연으로 들어가 여성의 무의식이 본능적으로 끌릴 수밖에 없는 네 가지 절대적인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힘은 바로 침묵하는 권력입니다. 우리는 흔히 권력을 가진 사람이 큰 소리를 내거나 타인을 억압하는 모습을 상상합니다. 한국 사회의 독버섯 같은 문화인 갑질이 바로 그런 가짜 권력의 전형이죠. 하지만 진정으로 매혹적인 권력은 결코 소란스럽지 않습니다. 마키아벨리는 이를 강함의 지각이라 불렀습니다. 이는 헬스장에서 키운 근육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단단함에서 나옵니다. 한국인들에게는 상대의 기운을 살피는 눈치라는 문화가 있습니다. 여성은 본능적으로 남자의 목소리를 듣기도 전에 그가 자신의 삶을 얼마나 통제하고 있는지, 즉 그의 내면적 위계를 감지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고 애쓰지 않는 태도, 타인의 시선에 연연하지 않는 여유, 그리고 적절한 순간에 침묵할 줄 아는 힘. 이런 자아 지배력을 가진 남자를 마주할 때 여성은 설명할 수 없는 강력한 이끌림을 느낍니다. 그것은 단순히 외적인 매력이 아니라 혼돈 속에서도 나를 지탱해 줄 것 같은 정서적 리더십에 대한 본능적인 반응입니다. 두 번째는 정서적 안정감이라는 방패입니다. 현대 사회의 인간관계는 마치 살얼음판과 같습니다. 많은 남자가 상대의 연락 한 통에 일희일비하고 인정받지 못하면 불안해하며 그 불안을 통제하려는 욕구로 표출합니다. 하지만 마키아벨리는 인간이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본능적으로 보호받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간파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안정감이란 신체적인 힘이 아닙니다. 비난 앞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침묵의 시간을 견딜 줄 알며 자신의 결핍을 채우기 위해 여성을 도구로 삼지 않는 정신적인 강인함입니다. 한국의 수직적인 사회 구조 속에서 많은 이들이 타인의 평가에 목을 매는 체면 문화에 갇혀 살지만 진정으로 매력적인 남자는 스스로를 이미 긍정하고 있습니다.
타인의 확신을 구걸하지 않는 남자는 여성에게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됩니다. 여성이 남자의 곁에서 평온함을 느낄 때 그녀의 경계심은 무너지고 비로소 깊은 욕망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힘은 매혹의 불꽃을 지피는 미스터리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투명하고 예측 가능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보여주고 모든 감정을 쏟아내는 것은 진실해 보일 수 있지만 심리학적으로는 금방 식어버리는 흥미를 의미합니다. 마키아벨리는 사람들이 가질 수 없는 것, 다 알 수 없는 것에 열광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미스터리는 의도적인 속임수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삶을 소중히 여겨 함부로 내보이지 않는 선택적 노출에서 옵니다. 자신의 모든 일정을 보고하거나 감정의 밑바닥을 여과 없이 드러내는 남자는 더 이상 탐험할 가치가 없는 영토와 같습니다. 반면 자신의 목표에 집중하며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남자는 여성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이 사람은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라는 질문이 그녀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순간 이미 그녀는 그 남자에게 정서적인 에너지를 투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측 불가능함이 주는 긴장감은 곧 강력한 매력으로 치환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희소성에서 오는 독점의 가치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흔한 것에는 가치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마키아벨리는 권위와 가치가 희귀함에서 나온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연애 관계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모든 여성에게 친절하고 언제든 부르면 달려나가는 남자는 편안할지는 몰라도 가치 있는 존재로 각인되지는 않습니다. 진정으로 가치 있는 남자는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철저히 관리합니다. 그는 아무나 자신의 삶에 들이지 않으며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선택합니다. 이러한 필터링은 여성으로 하여금 승부욕을 자극합니다. 내가 이 남자의 견고한 성벽을 통과한 유일한 사람인가? 라는 느낌을 주는 순간 남자의 가치는 천정부지로 치솟습니다. 그것은 오만함이 아니라 자존감의 표현입니다. 여성이 이 남자를 획득했다고 느끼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마키아벨리가 말한 인식의 통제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네 가지 힘은 누군가를 조종하기 위한 기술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바로 세우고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는 주체적인 삶을 살 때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오는 향기입니다. 진정한 매력은 구걸하거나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라는 사람의 내면이 단단해질 때 저절로 끌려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내면을 깨우고 더 나은 관계를 맺는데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만약 당신의 소중한 사람들을 이러한 심리적 통제로부터 보호하고 함께 건강한 자아를 찾아가고 싶다면 이 지혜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이들이 진정한 자아를 찾고 마음의 평안을 얻는 공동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부디 여러분의 마음속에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 서기를, 그리고 그 안에서 지혜로운 평온이 깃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당신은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